원익홀딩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원익홀딩스입니다. 아, 여러분들 캔들 이쁘죠? 제가 왜 이런 얘기하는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특히 중요한 캔들 분석 한번 해보실 것이고, 그리고 공매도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관련된 차트 내용 좀 더 더 보고 원익홀딩스 관련된 공시 있나 그런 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타점까지 찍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여러분들 차트에서 캔들 오늘 예쁘다고 한 거 왜 그랬을까요? 일단 오늘 캔들이 음봉은 맞습니다. 음봉 맞고 지금 오늘 딱 보합세인데 망치형 음봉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일단 뭐가 있죠? 망치형 양봉, 그 다음에 망치형 음봉인데 일단 망치형 캔들을 좋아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가 시가, 여기가 이제 종가, 그 다음에 여기가 저가. 자, 시가 시작한 주식이 오전장에 쭉 빠져가지고 요 저점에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가까지 쭉 올렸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요 저점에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이제 힘이 있다는 거죠. 그만큼 동력이 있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이 밑꼬리 무슨, 무슨 선인가요? 상승 추세선이죠. 상승 추세선에서 지금 이 밑꼬리에서 반락 났는데 요 반락 지점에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생각한 거겠죠. 오늘 시장 참여자들은 어 이거 원익홀딩스 요 저점에서 이제 매수해도 되겠다. 왜? 일단은 상승 추세에서 반락했기 때문에 우리 염가 매수, 이제 저점 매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면 오늘 수급 한번 보자면은 어 오늘은 지금 이제 기관들이 천주가량 매수하고 그리고 나머지 다 개인들이 샀네요. 일단은 개인들이 끌, 끌어올렸다. 그런데 원익홀딩스가 특히 개인들의 물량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아무리 돈이 많다 해도 그만큼 개인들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관심이 많다 보니까 뭐죠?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힘이 있다. 그러니까 이 원익홀딩스가 약간 조금 좀 이례적인 주식이에요. 그 말은 무엇이냐? 이게 그 외국인들에 따라서 움직이는 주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개인들도 이 주식을 잘 움직일 수 있다는 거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와중에 지금 공매도 비중이 지금 영 점 사팔 퍼센트 굉장히 낮죠. 그런데 옛날과 비교했을 때 좀 적을 때는 이제 영 점 영일까지 왔었고, 그 다음에 어 그래봤자 한 영 점 이이 퍼센트, 영 점 영칠 퍼센트. 그러니까 그때 요때에 비해서는 약간 공매도 비중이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낮다. 근데 이런 뭘 의미하냐? 공매도 비중이 낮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원익홀딩스를 이 주가가 외부적인 압력에서 빠질 만한 염려는 딱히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공매도 비중이 낮다는 거 뭐겠습니까? 이 원익홀딩스 이제 주가가 빠질 만한 외부적 요소는 없다. 그리고 특히 이 공매도라는 것이 대부분 이제 헤지 용도입니다. 헤지 용도라는 것이 이제 위험 분산, 특히 위험 분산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주가가 빠질 때 뭐죠? 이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치는 건데, 공매도는 주가가 빠지면은 이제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질 때 수익률을 방어할 만한 그런 주식을, 아, 그런 포지션을 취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그런데 공매도 비중이 낮다는 거, 자, 그렇게 굳이 이것을 위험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왜냐하면 앞으로 주가가 오를 때 더 큰 폭으로 오를 거니까, 만약에 공매도를 잡았어요. 공매도를 잡았는데 앞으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버리면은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할 때 청산할 때 이제 머리가 아프겠죠. 아, 이거 분명히 청산해야 되는데 청산을 못한 상태로 주가가 올라버리면 어떡하죠? 분명히 이제 주가를 현물 보유하고 있는 거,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때문에, 공매도 요 공매도 때문에 청산하지 못한 공매도 때문에 손실이 났는 겁, 손실이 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손실 때문에 수익이 줄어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익홀딩스 공매도를 크게 치고 있지 않다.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원익홀딩스가 투자 경고입니다. 투자 경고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 번에 또 급등을 해버리면 그것대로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갑자기 또 급등을 해버리면은 지금 최근에 요 부분에서 투자 위험이었다가 다시 경고로 내려갔죠. 그런데 갑자기 주가가 또 급등을 해버리면은 또 다시 위험이 되고 그 다음에 거래 정지 뜹니다. 이런 상황 여러분들도 보고 싶지 않으시죠? 저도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굳이 지금 원익홀딩스 가지고 마음 졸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이 주식은 약간의 조정이 필요가 한 주식이다. 이 조정은 이후에 투자 경고에서 주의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해제가 됐을 때 그때 이제 매매를 해도 늦을 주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왜냐면은 원익홀딩스는 이제 로봇손, 로봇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로봇손 만든 회사가 원익홀딩스이기 때문에 뭐다? 굳이 지금 이렇게 빠르게, 어차피 좋은 주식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주식을 굳이 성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여러분들. 공매도 비중 낮은 상황에서 공매도도 낮고 공매도도 낮고 그리고 테마도 좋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 주식을 약간 이제 위험하게 볼 만한 것은 이제 이 투자 경고밖에 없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원익홀딩스에 대해서는 이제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 주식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원익홀딩스 분명히 좋은 기업은 맞지만 주가가 지금 경호 종목 때문에 주가가 한번 조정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저는 계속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분명히 원익홀딩스 앞으로 매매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 원익홀딩스 한 주라도 보이시거나 앞으로 매매를 하실 분들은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을 하시되 이 구독과 어, 좋아요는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독과 좋아요 둘 중에 하나 눌러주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낼 프로젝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나머지 분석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쯤에 좀 생각나는 거 있을 겁니다. 이 사람 분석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 사람 직접 매매는 해봤나? 그리고 기법은 뭘까? 그리고 수익은 내봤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우리에게, 이 사람이 뭔데 우리에게 타점을 주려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매매는 해봤나? 매매 해봤습니다.
수익 내봤나? 수익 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자, 지금 제가 창 다섯 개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에서 이제 매매를 해서 그 매매 랭킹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는 뭐겠죠? 음, 저는 매매를 해봤고 수익도 내봤다. 이렇게 증빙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 기법 뭐냐 궁금하신 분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씁니다. 제가, 저희가 사용하는 거 기업의 본질 가치를 파악하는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시장 전반을 파악하면서 금리 상황과 시장 전반을 파악하는 거시경제 분석과 그리고 이제 고전이론, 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다? 보조지표 같은 거는 이제 특히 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좀 더 눈에 보기 쉽게 만든 겁니다. 그럼 뭐다? 요 두 가지만 마스터하면은 특히 딱히 쓸 필요가 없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는 겁니다, 딱히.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당신이 뭐 기법도 알겠어 라고 했겠죠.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굴러봤겠습니까? 수익도 잘 받아냈는데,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시장에서 들어온 걸 많이 받겠습니까? 뭐 외국인과 뭐 기관과 세력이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실 보는 상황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냥 트레이딩룸에서 매매를 할 때 어, 이거 여기서 개인들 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제 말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연히. 저는 그냥 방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결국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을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제 타점을 받아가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뭐다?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세력은 이제 시장을 막 흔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뭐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게 제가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 이유겠죠. 제 목적과 여러분들과 같이 가려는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법 알려드렸죠. 제 기법 별거 없다고. 근데 별거 없지만 뭐다? 제가 수익 계속 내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줄 수 있는 게 저는 종목밖에 없어요. 왜? 뭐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브 좀 보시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정보 드리겠다, 뭐 정보 뭐 피디에프 파일로 뭐 이제 해가지고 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정보 같은 거 뉴스 다 풀어주고 있죠. 뭐 영상 중에. 그리고 보조지표 저는 애초에 쓰지도 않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도 딱히 없고 뭐 보조지표 뭐 딱히 없죠. 보조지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보조지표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종목만 드릴 겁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하시는 분들, 자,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육육 팔삼오사. 제 번호니까 저장해뒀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왔을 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시면은 어떤 문자 받을 수 있냐? 자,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사인솔루션이니까 지금 사인솔루션 보여드리면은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보내면서 이제 사인솔루션 매수 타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약간 코멘트 정도, 요 정도 이제 약간 종목 설명 정도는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시월 삼십일일에 보냈죠. 삼십일일이면 이제 요 날입니다. 삼십일일.
요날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그러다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고 이제 주가가 약간 조정받고 있는 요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지금 엘지이노텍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엘지이노텍 매수 타점 나와서 문자 보내드립니다. 언제죠? 구월 일일이죠. 구월 일일 언제입니까? 지금 요날이죠. 구월 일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특히 상승 추세 중에서 바닥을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폰 신제품 관련된 선망한 결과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국인은 또 삼세판 아닙니까? 자, 그러면 휴리노 보여드릴게요. 휴리노봇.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휴리노봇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또 매수 타점 나왔으니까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구월 삼일, 구월 삼일 언제입니까? 구월 삼일 이제 요날이죠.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라고 타점 보내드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밑에 또 같이 코멘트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 그건 또 아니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종목에서 이제 종목을 분석한 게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분석 끝이라고 나와 있는데 분석 끝인 종목이 지금 여기 백 개, 여기 백 개, 여기 한 오십 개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앞으로 이 분석 끝난 종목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럼 뭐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받게 될 종목은 늘어난다는 거겠죠? 아, 그러니까 지금 분석 중인 종목 외에도 이제 후속주 형식으로, 아, 후속주 형식으로 이제 구독자 전용으로 또 보내드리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무료니까는 편안하게 요청을 하실 때 이 구독과, 어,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금융시장의 정상화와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까지, 개인 투자자의 수익까지 같이 가실 분들은, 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분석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원익홀딩스 좀 더 숨어진 내용 있나 한번 알아볼 텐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공시 한번 보겠습니다. 공시가 지금 이제 최근 공시라고 해봤자 지금 마지막 공시가 언제입니까? 지금 십일월 십이일에 있었던 그 투자 위험 종목 해제단 내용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뉴스도 보시면은 뉴스도 뭐 원익홀딩스에 대한 뉴스가 뭐 딱히 뭐 숨겨진 호재라든가 그런 건 안 보입니다. 뭐 그래봤자 뭐 대동기어 오르면서 뭐 같은 비슷한 비슷한 테마인 거 올랐다는 거, 그리고 원익홀딩스 오늘 상승폭 확대했다는 내용이랑, 그리고 뭐 가파른 뭐 그렇게 막 그렇게 우리가 뭐 눈여겨봐야 될 뉴스는 없네요, 딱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위협할 만한 뉴스나 공시는 없다. 특히 숨겨진 악재나 공시 그런 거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이제 좀 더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는, 어, 투자 경고가 언제 풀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공시 한번 볼 텐데, 자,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일단은 해제가 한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투자 위험이 해제되고 일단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었다. 그런데, 어, 우리는 이제 유의사항 한번 보고, 어, 해당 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투자 위험, 투자 경고도 해제되려면 어떻게 되냐? 자, 중요한데, 자, 보시면은 판단일 언제입니까? 판단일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에 예정이니까 이제 한 이틀 뒤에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십일월 이십육일을 기준으로 또 매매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 이제 요 세 가지 모두 해당이 되지 않아야만 됩니다. 자, 종가 오 일 전, 이제 언제입니까? 오 일 전이면 이제 십일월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 언제입니까? 십일월 십구일이 여기네요. 그러니까 십일월 십구일보다 종가가 육십 퍼센트 상승한 경우 상승 안 했죠. 마찬가지로 이제 십오 일 전이 이제 십일월 오일 언제입니까? 십일월 오일 여기 나와 있네요. 자, 요 종가보다 이제 백 퍼센트 상승 안 했죠. 그리고 이제 판단일 종가가 최근 종가 십오 일 중에 최고가 쉽지가 않죠. 왜냐면 이제 판단일 십오 일 전날 이제 십일월 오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일단은 요 구간에서 낙폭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자, 십오 일 중 최근 종가 최고가는 이제 요 부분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우리가 위협할 만한 건 없다. 그러니까 그냥 무난하게 날짜만 지나가면은 이 투자 위험 경고도 풀릴 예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우리는 이 투자 경고나 위험이나 주의나 그런 게 붙어 있으면은 좀 껄끄럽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이 주식을 바로 매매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풀릴 이제 투자 위험 경고인데 굳이 이 주식을 바로 매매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기다렸다가 이 투자 경고와 주의가 모두 다 해제되었을 때 그때 매매를 해도 늦지가 않겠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또 좀 수급 좀 더, 더 볼까요? 지금 수급도 좀 한번 더 보자면은, 아, 외국인, 뭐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는데 굳이 우리가 만약에 지금 이 주식을 원익홀딩스를 이제 매수하게 되면은 누구 물량 받죠? 외국인들의 물량을 받게 되는데 우리가 굳이 그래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외국인들의 물량을 받지 말고 좀 더 기다려 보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일단은 앞으로의 테마가 좋기 때문에, 로봇손이라는 테마가 좋기 때문에 기다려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시죠, 여러분들. 결국에 우리는 어떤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될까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라면은 원익홀딩스와 같이 이런 펀더멘탈, 기업의 기초 체력이나 펀더멘탈이라고 하는 기초 체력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기업의 상승의 동력인, 그리고 앞으로 수주가 늘어날 만한, 앞으로 오를 만한 회사가 가치는 그대로인데 그리고 가격이 낮아진 기업. 자, 본질 가치와 시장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 본질 가치, 시장 가치 중에서 본질 가치가 더 높은 기업을 골라자. 그리고 이제 약간 저평가된 기업을 고르자. 뭐보다? 본질 가치보다. 이 기업의 본질 가치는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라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 가치 얼마입니까? 지금 이만 이천오십 원이네요. 자, 그러니까 이만 이천오십 원이 시장 가치인데, 자, 우리는 지금 요 가격에 매수를 하면은 앞으로, 앞으로 등락은 있겠지만 결국에 본질 가치까지 주가가 오를 건데, 그럼 뭐죠? 오히려 이때 염가 매수 기회가 있겠구나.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뭘로 판단하죠? 이 기업의 펀더멘탈과 그리고 동력과 수주 그리고 앞으로 있을 테마 이런 걸로 같이 산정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결국에 우리는 본질 가치보다 싼 주식, 결국에 가치란, 가격이라는 것은 이제 본질 가치를 따라야 돼 있습니다. 자, 이것이 가치인데 그 안에서 이렇게 시장에서 이렇게 시장 가격이 등락을 하겠죠. 그 과정에서 요 과정에서 이제 우리는 매수를 하자. 뭐보다 본질 가치보다 시장 가치가 낮을 때 그때 매수를 하자는 게 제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그런 이벤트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십이월에 산타랠리, 일월에 일월 효과, 요 두 가지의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굳이 지금 매매해야 되나? 앞으로 이제 십이월과 일월에 산타랠리가 올 때 그때쯤이면 이제 원익홀딩스 투자 주의까지 다 해제가 되겠죠. 그때 매매도 안 늦다는, 안 늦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뭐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아니, 산타랠리 이번엔 안 올 것 같아. 이번엔 진짜 안 온다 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 산타랠리는 건, 산타랠리는 것은 오기 전에 항상 회의론이 많았어요. 항상 이번엔 안 옵니다, 안 옵니다, 안 옵니다 하는데 제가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매매도 오랜 기간 해왔고, 그런데 항상 시끄러웠어요. 항상 이번엔 산타 절대 안 온다 이런 경제학자들이 많았는데 항상 왔다. 언제 빼고? 이천팔 년도 빼고. 이천팔 년도 뭐 있었죠? 글로벌 경제 위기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터졌을 때 그때는 전 세계가 위기였으니까 안 온 게 맞고, 그때는 이제 공포가 특히 더 컸을 때니까 안 온 게 맞고, 그리고 그때 왔어도 뭔가 문제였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때 만약에 올랐으면은 낙폭이 더 컸겠다 이런 식으로 보는데, 그러면 요때 제외하고는 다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앞으로 산타 랠리와 일월 효과 요 두 가지 이벤트가 있기 전에 좋은 주식을 매수하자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매수하면 되나요? 지금 추세 좋은데 지금 매수할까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까? 지금은 아니라는 거. 지금은 아니라 앞으로 이 투자 경고와 주의가 풀리고 그때부터 매매할 겁니다. 저도 지금 이 원익홀딩스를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업이 저평가 기업이니까 분명히 본질 가치보다 가격만 빠졌기 때문에, 자, 이 기업이 본질 가치가 그대로인가요? 빠졌나요? 본질 가치는 그대로인 상황에서 시장에 가격만 빠졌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하죠? 이것을 셀이라 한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상승 추세를 잘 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분명히 매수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계속 주시 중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슬슬 매매 타이밍 잡아볼 수가 있겠는데, 어, 좀 그래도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굳이 이 주식을 매일 보면서 특히 빠르게 매매해서 계속 마음 둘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제가 타이밍 왔을 때 매수 타이밍 보내, 매수 타이밍 필요하신 분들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매수 타이밍 왔을 때 같이 알려드려서 저랑 같이 매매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매도 타이밍도 마찬가지로 보내드리니까는 저 혼자 홀랑 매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매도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원익홀딩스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원익홀딩스 분석 괜찮았다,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음 나도 이런 의견이다 아니면 어, 분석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댓글 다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